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 예비경선 압도적 1위. 네, 이 소식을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당대표 예비경선에서 이준석 1위, 그 다음에 나경원, 주호영, 홍문표, 조경태 순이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네요. 그런데 41%로 1위를 했고요. 뿐만 아니라 지지율이 일반 여론조사에서는 50%를 넘는 압도적 1위를 했다. 이게 세대 반란 현상을 입증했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네. 지금 이제 현재 우리나라 그 정치 상황을 보게 되면은 이제 많은 국민들이 국민들의 민생을 외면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자신들의 기득권만 유지하려고 했던 기성 정치인들에 대한 반란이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서울시장 선거에서 보면은 허경영 후보가 3위를 했어요. 이 또한 마찬가지 현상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그래서 또 부산시장 선거에서는 또 그 자유민주당의 그 후보가 1%를 넘겼어요. 그러니까 넘사벽 1%를 넘겼는데 최악을 찍고 싶지 않아 가지고 차악을 찍었다 이런 말을 많이 듣게 되는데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선에서도 굉장히 많은 지금 바람이 불고 있죠. 기성정당을 지지하지 않고 이 지금 윤석열이라는 장애 후보가 지지도 1위가 나오고 있는 그러한 현상들. 그러니까 기성 정치에 대한 혐오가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것이 이제 당내에서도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민주당에서도 보게 되면은 친문파가 당대표가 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서도 보면은 기성 정당들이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는 그러한 정당이었는데 사실상 지금 이준석이라는 36세의 젊은 후보가 압도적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많은 젊은 세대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도 분석이 됩니다. 이제 그동안 젊은이들이 미래가 없어요, 지금.
뭐 집도 못 사고 뭐 결혼도 포기해야 되고 출산도 포기해야 되고 연애도 포기한다 이런 얘기도 하죠. 그 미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에다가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또 주식에다 투자를 하고 희망이 보이지 않으니까 젊은이들이 뭔가 창업을 하고 뭔가 새로운 꿈을 꿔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하는 젊은이들이 적은 거예요. 그리고 또 심지어는 사회 불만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이런 불만들이 각종 문제들로 이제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사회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 보수 야당, 그쵸? 보수 쪽에, 보수 우파 쪽에 거대 저 야당에서, 제1야당에서 이상한 반란이 일어난 거죠, 지금. 네, 그래서 이준석이라는 36세의 젊은 후보가, 그것도 국회의원도 한 번도 하지 않은 그런 후보가 지금 당대표 1위라는 이러한 상황. 그리고 지난 서울시장 선거에서 보면은 허경영 후보가 민생정책을 내세웠어요. 그래서 뭐 연애수당을 주겠다, 20만 원씩. 그리고 출산수당을 주겠다, 결혼수당을 주겠다, 예, 또 주택 그 임대수당, 임대지원금을 주겠다, 뭐 이런 정책들, 또 뭐 특급수를 제공하겠다. 굉장한 생활정책으로 했어요. 재산세, 보유세를 폐지하겠다, 뭐 이런 정책들을 내세웠고, 이런 것이 막 사람들한테 마음에 와닿았던 것입니다. 심지어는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월급도 받지 않겠다, 판공비도 받지 않겠다, 이런 파격적인 정책들을 내세웠는데 3위를 했어요. 왜냐하면은 좀 뭐 허경영 후보를 많이 찍으면은 또 이게 또 민주당이 또 당선되는 게 아닌가라는 우려의 걱정들이 많이 있었다 그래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또 허경영 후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미지, 그런 개선해야 할 이미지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좀 영향을 미쳤는데, 허경영 후보가 만약에 좀 정치인, 허경영, 현실 정치인 허경영으로 정책으로 승부를 건다 그러면은 이변이 일어날 수 있겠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변이. 그래서 이준석이 이제 국민의힘 당대표로서 예비경선 압도적 1위를 달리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이준석이라는 정치적 인물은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게 될 거예요. 이 경선을 통해서, 이 열풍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한국 정치에 굉장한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네, 그래서 한국 정치가 이제 가야 할 방향은 냉철한 현실 감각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반중, 네, 반중하고 반북, 네, 반중 반북이 굉장히 중요한 현실적 과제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더 이상 뭐 평화, 민족, 통일 뭐 이런 개념을 가지고 안보를 흔드는 그러한 것은 이제 용납되지 않을 거예요. 젊은이들도 많이 인식을 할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국제사회, 이제 글로벌, 이 젊은이들은 이제 글로벌 세대이기 때문에 이 국제사회에서의 한국의 역할. 그래서 제가 보는 것도 앞으로는 이제 미국이라든지 미국 또는 프랑스라든지 영국이라든지 캐나다라든지 이탈리아라든지 일본이라든지 이러한 자유주의 국가들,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이 연대하여서 반중구도를 갖추게 되고, 그러면서 세계의 어떤 질서에 큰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그런 변화 속에서 한국의 역할이 무엇인가, 그런 것들을 이제 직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런 국제적인 감각을 통해서 전개 나간다면은 놀라운 그런 변화들이 있겠다. 그래서 한국 정치의 변화가 시작이 되고 있다. 그쵸? 그래서 이준석의 지금 예비경선 압도적 1위 상황, 그리고 또 지난 서울시장 선거에서 허경영 후보가 보여줬던 그 3위, 그러한 것은 변화를 열망하는 국민들의 바람이 반영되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감사합니다.